안녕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혹시 요즘 집 벽이나 자동차에 검정색의 빨간 가슴 달린 벌레들이 떼로 달라붙어서 깜짝 놀라셨나요? 바로 이 녀석 러브버그라고 불리는 해충인데요. 이름은 사랑스러운데 실상은 전혀 안 사랑스럽습니다. 오늘은 러브버그 퇴치법과 방역법 한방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올해 여름 벌레 스트레스 확 줄어듭니다. 첫 번째, 러브버그 정체부터 파악하자. 러브버그는 주로 오월, 유월, 그리고 구월, 시월에 대량 발생합니다. 검정 몸통에 빨간 가슴 그리고 암수가 붙어다니는 모습 때문에 러브버그라고 불려요. 사람을 물진 않지만 차량이나 집 벽에 엄청나게 달라붙어서 도장면을 손상시키고 지저분한 얼룩을 남깁니다. 두 번째, 물리적 제거법 무조건 빨리 없애라. 러브버그는 방치하면 더 단단히 달라붙어서 나중에 떼기가 엄청 힘듭니다. 제일 먼저 진공청소기나 강력 송풍기를 이용해 빨아들이거나 날려버리세요. 집 벽이나 차에 붙은 건 고압 세척기로 한 번에 씻어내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세척은 이렇게. 붙은 자국을 지우려면 중성세제 주방 세제를 미지근한 물에 풀고 부드러운 스펀지나 천으로 문질러 닦아주세요. 그리고 반드시 깨끗한 물로 헹구고 마른 천으로 물기를 닦아야 도장면 손상이 없습니다. 차량은 특히 빨리 닦아야 페인트 손상과 냄새를 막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차량 보호 미리 대비하자. 러브버그 많은 지역은 차량 앞 범퍼, 그릴, 사이드 미러에 보호 필름이나 왁스 코팅을 해주세요. 벌레가 잘 안 달라붙고 청소할 때도 훨씬 쉽습니다. 장거리 운전 계획 있으시면 꼭 미리 준비하세요. 다섯 번째, 유인 차단. 벌레가 좋아하는 거 없애라. 러브버그는 밝은 불빛을 좋아합니다. 야간에 외부 조명을 줄이고 집 주변에는 노란빛 버그 램프를 사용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방충망 구멍이나 창문 틈새는 철저히 막아야 실내 유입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화학적 방역 마지막 보루. 러브버그는 살충제에 크게 약하진 않지만 문틈이나 벽 주변에 접촉 살충제 피레스로이드 계열을 국소적으로 뿌려주면 어느정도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야외 전체에 대량 살포하는 건 환경적으로도 좋지 않으니까 꼭 필요한 부분에만 쓰세요. 정리하자면 진공청소기와 고압 세척기로 빠르게 제거, 세제와 부드러운 천으로 꼼꼼히 청소, 왁스 코팅, 보호필름 등 차량 사전 대비, 밝은 불빛 최소화, 방충망 관리, 필요시 국소 살충제 사용. 마무리. 이제 러브버그 스트레스 끝. 러브버그는 인체에는 무해하지만 차량과 집에는 정말 골칫거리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 잘 실천하면 깔끔하게 제거, 피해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추가 꿀팁 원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여름 러브버그 걱정 없이 깨끗하게 보내세요.